아, 그리고? 아니, 이건 나, 놔봐. 어, 어? 열린 건가? 어? 어머, 엄마! 부쉈어. 이거 원래 부수는 거 맞겠지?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이거 부수는 거 맞겠지? 원래 이런 건가? 구독 해주실 거죠? 이거 왜 퍼덕퍼덕 왜 해야 돼? 이거나? 잠깐만. 꽤. 그 다음에 안 구부리기. 맞지? 어, 이러, 이렇게 해서 시작하는 거구나. 튜토였구나. 예. 너 이제 뭐 해야 되죠? 아, 탭! 정원에 들어가기. 정원사 옷 적시기. 정원사의 열쇠 훔치기. 정원사가 밀짚 모자를 쓰게 만들기. 호수에서 갈퀴 긁기. 피크닉하기. 음, 할 일이 많은데? 어? 머리 꼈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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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아!
Why are you running?
<laughs> 아저씨!
Why are you running?
죄송해요! 아! 아저씨 여기 있어봐요. 잠깐만요. 제가 물로 좀 적셔줄게요. <laughs> 아, 아저씨! 죄송해요! 자자, 자자자자자자자. 잠깐만. 이거 전체 화면으로 해야겠다. 계속 걸려. 바깥이. 뭐 밀짚 모자를 어떻게 쓰게 만드냐고요? 정원사가 손가락을 망치로 찍게 하기. 오케이. 이건 것 같은데?
에이! 미안합니다. <laughs> 어? 아저씨! 그걸로 기절하면 어떡해? 빗자루 망가뜨리기, 소년을 전화박스에 가두기, 소년의 안경을 바꿔치기, 아무나 자신의 물건을 다시 사게 만들기, 티비에 나오기, 쇼핑하기. 도망가라! 도망가! 어? 야! 문만 열고? 문만 열고? 어? 어? 여기 들어가는 게 끝이 아니었어? 잠깐만. 야, 너 한 번만 더 들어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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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다. 오! <laughs> 뭐야, 이렇게 움직이면 되는 거였네? 예. 그 다음. 상점 주인을 창고에 가두라고? 이건 또 뭔 소리야? <laughs> 창고? 창고? 창고가 어디지? 아, 여기. 아, 그러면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여기 봐라. 여기 봐라, 여기 봐라. 이건가? 이 <laughs> 가두는 거는 쉽네. 아, 아저씨, 차 마셔봐. 좋아. 간다. 아이! <laughs> 오리야. 아, 걸렸다. 아니, 저 오리랑 나도 똑같은 오리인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왜 쟤만 예뻐하고 나는 안 예뻐하는 거야? 그렇게 해봐. 이 한번. 여기를 아주 그냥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려야 정신 차리겠어? 이야! 야, 이 에라이! 아주 그냥 난장판으로 만들어버리겠어. 아주머니, 난 안 보여요? 아니, 난 이번에도 기다리고 있잖아. 드디어? 해주나? 이 보람 있었다. 휴. 이제 아주머니의 사랑은 내 차지라고. 늙은 남자가 엉덩방아 찍게 만들기. 잉! <laughs> 요거는 쉽네요. 다트판을 부수려면 얘가 뭔가 다트를 할 때 부숴야 될 것 같은데. 잉! <laughs> 맞네. <laughs> 아, 아, 이거. 어. 끝? 어, 아니, 아씨. 이게 뭔가 했더니 고개를 숙이라는 거였구나. 어이씨, 이 사람들 어렵네. 호수가 없다. 모양마을에 들어가기. 예쁘게 생긴 미니어처 골든벨 훔치기. 아, 이렇게 고개를 숙이면 지나갈 수 있구나. 골든벨! 저기 있다. 아, 여기도 부숴야 돼? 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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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훔쳤어. 그리고 집까지 가져가기? 집이 어딘데요? 그냥 왔던 게 그대로 돌아가라는 소린가?
A few moments later.
어? 도대체 몇 개를 해먹은 거지? <laughs> 도대체 몇 개를 해먹은 거지? 황금종을? <laughs> 상습법이었어. 이러면 거위를 싫어할 만했네. 거위 혐오 인정합니다. 이 정도면. 나 같아도. 야. <laughs> 이 끝났다. 어, 진짜 힘들었다. 아니, 머리 써야 되는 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와.
Twelve seconds later.
히든, 히든이 있는데? 가볍게 한번 해볼까?